안녕. 나는 인천에서 온 손민준이라고 해. 반가워.
안녕, 나는 23살 안현이야.
안녕, 나는 21살 지우라고 해.
안녕. 나는 31살 이종범이야.
내 이름은 전은경이고 나는 지금 16년 차 주부이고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야.
그냥 한 사람만 바라보고 이 사람 아니면 안 되겠다 하는 게 사랑이지.
조건 없이 사랑하는 거? 뭔가 그 사람이 돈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게 진짜 사랑인 것 같아.
그냥 살아가는 희망이지 않을까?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는 게 사랑인 것 같아.
진짜 사랑은 좀 희생할, 좀 배려할 마음이 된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아닌 것 같아.
응, 사랑하고 있지.
어, 나는 여자친구가 있어.
주변 사람들과의 사랑이라고 하면 사랑하고 있는 것 같아.
그치? 어, 사랑, ing, 어, 사랑하는 중이지.
그냥 예쁘고 착하고 열정적인 여자.
귀여운 강아지 느낌? 같이 있을 때 너무 재밌고 매력 있는 그런 사람? 진짜 최고. 재밌는 게 난 제일 좋아.
가치관이 잘 맞는 사람?
포카리 광고에 나올 것 같은 여자.
안 그럴 것 같으면서 뒤에서 챙겨주는 <laughs> 드라마 속 인물 같은 건가? 좀 츤데레 스타일?
되게 나를 이끌어 가줄 수 있는 여자가 필요해.
그 사람의 마인드랑 성격이 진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 사람이 어떠냐에 따라서 나한테 영향이 되게 많이 오더라고.
서로 많이 의지가 되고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가치관.
음, 변하지 않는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가능하지.
어, 솔직히 한 사람만 만나면 뭔가 궁금해서라도 다른 사람 만나고 싶을 것 같긴 해.
평생 한 사람만 보고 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그만한 책임감도 따를 거고, 그래서 나는 못할 것 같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으면 가능하고 그게 아니라면 불가능할 것 같아.
사실은 좀 어려운 일이긴 하지. 100세 시대라고 할 때 한 명만 보고 쭉 어, 산다는 게 좀 어렵긴 한데 그 어려운 거를 열심히 좀 깨지 않고 좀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게 사랑이니까 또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
난 우리 가정이 되게 행복하다 생각하거든. 그래가지고 가족에 대한 로망이 있어.
난 원래 결혼에 대한 환상이 신혼여행이었거든. 근데 <laughs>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른 나라도 못 가잖아. 그래서 그게 지금 깨졌어.
아니, 전혀.
나는 없어.
환상을 많이 갖는 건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서 그렇게 환상은 없는 것 같아.
나는 내가 벌이가 안정적일 때 하고 싶어. 근데 그때쯤이면 한 서른 살 정도 되지 않을까?
3년 전까지만 해도 아, 난 결혼 빨리 해서 애기 빨리 낳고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했다? 근데 막상 20대가 넘어가니까 그런 생각이 없어지고 난 20대 후반? 아니야. 한 30대 정도 되고서 결혼하고 싶어.
나이나 시기를 정해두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재정적으로 힘들지 않고, 음, 이쯤이면 해도 되겠다 싶을 때?
좋은 사람이 있다면 지금도 상관없고 10년 후도 상관없고 나이는 나한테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나는 결혼을 꼭 하고 싶지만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정확한 답변은 못 하겠어.
에이, 절대 아니지. 어, 요즘에 진짜 결혼 안 한다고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결혼은 딱히.
아니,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결혼을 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는 사람보다 힘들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내 주변에 더 많아서 그런 것 같아.
선택인 것 같아, 이제는. 어, 그래서 본인이 결혼이랑 그런 게 맞으면 결혼하는 거고, 본인이 그런 좀 자유로운 영혼이다, 그런 걸 좋아한다, 그러면은 선택해서 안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굳이 꼭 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난 있었어. 전 여친이랑 연애할 때. 되게 나랑 있으면은 난 그 사람 옆에서 되게 편했거든.
막 수영장 같은 데 가거나 그럴 때 가족끼리 엄청 사이 좋아 보일 때 있잖아. 그럴 때 진짜 나 너무 결혼하고 싶어. 애기 진짜 좋아하거든. 그래서 막 그렇게 같이 화목한 가족 보면 너무 하고 싶어.
그 사람이 책임감 있는 행동들을 하고 의지가 많이 될 때, 그러면 결혼이 많이 하고 싶을 것 같긴 해.
있었어. 어, 최근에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 할머니의 장례식을 찾아온 우리 온 가족들을 보고 아, 나한테도 저런 가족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도 같이 들었던 것 같아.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좀 영원한 내 편이 생길 수 있다. 이런 걸로 결혼을 음, 하고 싶었던 것 같아.
난 무조건 편안함. 편안함은 평생 안 사라지지만 설렘은 금방 사라진다 생각하거든.
난 무조건 편안함이야. 나 설레면 눈도 잘 못 마주치고 오히려 피하는 스타일?
나는 편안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사람을 만나다 보면 항상 설렐 수도 없을 뿐더러 편안함이 계속 지속되는 게 오래오래 잘 만나지 않을까?
편안함. 편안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편안함? 아무래도 오랫동안 변함이 없을 것 같아, 편안함이.
헤어진다.
나 무조건 헤어져. 사람은 고쳐서 쓰는 거 아니라고 그랬거든.
나는 못 만날 것 같아.
내가 그 사람을 많이 좋아하면 용서해주고 <laughs> 그게 아니라면 헤어질 것 같아.
헤어진다. 좀 한 번 바람을 핀 사람은 또 필 수 있지 않을까?
이혼한다. 나는 속이 좁아서 그런 걸 봐줄 수 없어.
어, 이거 진짜 어려운데 내가 아기가 있다고 가정하면 아빠 없는 애기, 엄마 없는 애기라는 소리를 굉장히 안 듣게 하고 싶거든. 그래서 한 번쯤은 봐줄 수 있을, 아니야, 안 봐줄래. 이혼한다. <laughs>
만약 애가 있으면은 한 번은 용서해 줄 것 같고, 애가 없다면은 이혼하지 않을까?
나는 이혼할 것 같아.
이혼한다. <laughs> 아무래도 어, 용서를 할, 수- 한 번쯤은 해보, 해줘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음, 좀 한 번 핀 사람 계속 피지 않을까? 아무래도 그런 생각이 드네.
성공한 인생?
다시 생각해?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축복을 빌게.
행복을 찾아.
희생할 준비. 희생할 준비가 된 사람만 결혼할 수 있지 않을까? 환상을 갖지 말고. <laughs> 어, 그게 정답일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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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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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